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왔을 때에 그들을 처음으로 공격했던 민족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말렉 사람들이죠. 혈통적으로 보면 이 아말렉 사람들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은 이 아말렉 사람들이 왜 갑자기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이에 대하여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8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해 보였기 때문에 공격을 했지만 가장 큰 핵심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이 아말렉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겁니까? 또 이에 대해서 시편 83편 4절에서 8절에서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함께 4절에서 8절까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룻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것과 하나님의 뜻을 모세를 통하여 성취해 가시는데 지금 이 아말렉은 하나님의 약속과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그 이름을 역사 속에서 전멸시켜서 지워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말렉 사람들이 공격하는 진짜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뒤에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맺으시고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었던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모세는 아말렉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주의 깊게 볼 것은 8절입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오늘 본문 8절을 보시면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때는 언제를 말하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있다가 해방이 되고 홍해를 건넌 후 광야에서 어떻게 됩니까? 먹고 마시는 문제가 해결이 된 그 후에 바로 그때에 잠시의 쉴 틈도 없이 이 아말렉 사람들이 촥 들어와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가나안 그 남쪽, 가장 남쪽에 살던 민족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르비딤입니다. 제가 그 거리를 보자면 대략적으로 약 400-500km 떨어진 그 거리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까지 막 쳐들어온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말렉 사람들의 땅에 침범했기 때문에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먼저 침범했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땅을 먼저 침범했기 때문에 그들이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한 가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이 당시에는 마실 물의 소유권을 두고 분쟁을 하는 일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르비딤의 반석에서 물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 소문이 온 사방에 퍼지면서 아마도 이 아말렉 사람들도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전멸시켜서 그것을 빼앗고자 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만큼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그 거리에서 찾아와서 공격할 만큼 이 아말렉 사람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그 일에 아주 적극적이고 아주 열심히 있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 이렇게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 안에서 육체의 소욕과 싸우는 그 영적인 전쟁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의 깊이와 그 죄악이 갖고 있는 능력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어떠한 요구하심 앞에서도 아무런 반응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죄와 허물로 죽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육신의 지배를 받아 육신의 소욕을 따르며 섬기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귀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께 속하게 되고 또한 성령으로 거듭나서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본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즐거워하게 되고 거룩하고 영적인 일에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때부터 마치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오는 것처럼 육체의 소욕이 또는 우리의 옛사람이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를 공격해 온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를 넘어뜨리고 공격하는 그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약속과 뜻이 성취되지 못하게 하고 또한 신자만이 누릴 수 있는 즐거움과 거룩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수단으로 마귀가 사용하는 것이 육체의 소욕과 옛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면 성령을 거스르게 하는 그 육체의 소욕과 피할 수 없는 영적인 전쟁을 시간과 장소에 상관이 없이 언제 어디서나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영적인 전쟁을 통해 점차 싸워 이겨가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전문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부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많은 사람들의 고민이 무엇입니까? 나의 아말렉과 싸워서 점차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분명히 내가 추구하고 있지만, 교회에서 배운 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고자 하곤 있지만 잦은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훌륭한 사람의 그 신앙인의 간증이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내가 다시 도전하며 용기를 얻기보다 오히려 그렇게 살아내지 못한 것에 대한 자책감에 빠진 경우가 더 많더라는 거죠. 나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저 사람처럼 위대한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없을 거야, 이러한 생각이 드는 경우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안에 있는 그 아말렉이 아무리 나를 집어삼킬 만큼, 아무리 위협적이고 공격적이고 나를 삼킬 만큼 크다 할지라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더욱 크고 위대하다는 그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왔을 때 구절을 보십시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하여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어서 모세는 또 어떻게 합니까? 아론과 훌과 함께 산 꼭대기에 올라가고, 또 이어서 거기서 모세가 손을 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게 됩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론과 훌은 모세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양쪽에서 손을 잡아주고 밤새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으므로 누가 승리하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모세가 손을 든다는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모세가 기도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명히 이 전쟁은 뭔가를 들고 창이나 검이나 삽이나 뭔가를 들고 싸워야 하는 전쟁입니다. 그러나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현장에서 아주 용감하게 나가서 잘 싸워줬습니다. 하지만 최후의 승패는 어떻습니까? 최후의 승패는 창과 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잘 싸우고 못 싸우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왜 그런 것이 아니라면 손을 내리니까 이스라엘이 밀리더라는 거죠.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는 그 궁극적인 이유는 모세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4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누가 말입니까? 내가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치신다는 겁니다. 즉 모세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기록하고 또 그것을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전쟁은 중요한 전쟁이라는 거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이름을 역사 속에서 전멸시키고 지워버리려고 했던 그 아말렉을 향하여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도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즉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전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전멸시켜서 천하에도 기억도 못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그곳에 승리를 기념하여 단을 쌓고 그 이름을 뭐라고 부릅니까? 여호와 닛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닛시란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깃발은 패배의 깃발이 아니라 승리의 깃발이라는 거죠. 하나님, 그래서 이 의미 속에 담겨 있는 또 다른 고백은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다라는 그 고백이 바로 여호와 닛시에 담겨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16절을 보시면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즉 이번 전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했지만 이걸로 그렇다고 해서 끝나는 전쟁이 아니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아말렉과의 전쟁이 대대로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이 아말렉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그들이 전쟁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향한 공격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공격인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아말렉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민족과 민족의 단순한 그러한 전쟁이 아니라 아말렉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공격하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이 페르시아의 제국에 넘어갔을 때 그때의 배경으로 기록된 에스더서가 있습니다. 그 에스더서를 보시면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죠. 그 에스더서 3장 1절에서 2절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여기 보시면 페르시아의 왕은 하만의 지위를 모든 신하보다 높이 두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모든 신하들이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무릎을 꿇고 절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모르드개는 어떻게 했습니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일로 심히 분노한 하만은 어떻게 합니까? 모르드개를 포함한 온 나라에 있는 유대인들을 멸하려고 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씨를 말려버리려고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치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것처럼 에스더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내 주셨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만과 그의 10 아들이 죽임을 당하게 된 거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씨가 멸하는 것이 아니라 하만의 씨가 멸하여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하만을 가리켜서 성경은 아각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각은 사울이 살려주었던 아말렉의 왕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오늘 본문에 이어서 아말렉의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씨를 말리려고 전멸시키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16절에서 맹세하신 그 약속하신 것처럼, 맹세하고 약속하신 것처럼 아말렉 후손들과 대대로 지금 싸워주고 계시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대로 대신 싸워주고 계시기 때문에 승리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구원을 받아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을 때 아말렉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 찾아와서 공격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찾아온 이 아말렉도 우리의 힘과 노력과 지혜로 전혀 싸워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으로 도와주셔야만 여호와 닛시, 즉 승리의 깃발을 허락하셔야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상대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관련해서 이사야서 11장 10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여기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라고 할 때 기치는 깃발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날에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 즉 온 백성을 구원하는 승리의 깃발이 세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 열방이 그 깃발을 통해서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승리의 깃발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유일한 구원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호와의 닛시, 즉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인 겁니다. 주님께서는 골고다 언덕에서 높이 세워진 깃발처럼 또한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장대에 높이 달려있는 그 놋뱀처럼 주님은 십자가에 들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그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고 완전하게 승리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서 육체의 소욕과 옛사람이 이 아말렉 사람들처럼 끊임없이 갑자기 나타나서 가장 우리가 약한 때에 나타나서 우리를 공격할 때에 그 공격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승리의 근원이 뭐냐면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승리의 깃발이요 승리의 근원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됨, 그 연합됨을 끝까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와 같이 믿음으로 시작하여서 계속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바로 신자의 삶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됨을 진정으로 우리가 믿고 살아갈 때에 어떠한 유익을 누리게 됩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나의 새로운 신분, 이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새로운 신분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와 현재의 지은 죄 또는 나의 나약함으로 인하여 넘어짐과 실패, 그것을 근거를 해서 자꾸 나 자신을 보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 자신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자책과 낙심에 빠져 영적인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 능력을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그리스도와의 연합됨, 그것을 진정으로 우리가 믿고 살아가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성취하신 그 구원의 사역이 무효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유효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새로운 신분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을 하게 되고 동시에 그 확신 가운데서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우리의 새로운 신분이 변하지 않음을 확신하게 될 뿐만 아니라 새로운 능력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도 확신하게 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아멘. 바울의 이 고백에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오직 내 안에서 누가 산다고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산다고 하죠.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나에게 새로운 능력이 생겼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졌다. 나에게 없는 그 그리스도 능력을 새롭게 가졌다는 것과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와의 연합됨을 믿는다면 내 안에 새로운 능력, 그리스도의 사심, 그리스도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뜻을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모든 승리는 이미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그 전쟁에 우리는 참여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참여한 가운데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연합됨을 믿고 사는 동안은 아무도 우리의 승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승리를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에게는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는 겁니다. 이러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히 넘쳐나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많은 원수들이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넉넉히 극복하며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승리의 깃발이요 승리의 근원이 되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임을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그 전쟁에 우리를 참여시켜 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잃어버릴 수 없는 의인의 기쁨을 주신 그 놀라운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은 있습니다. 내일은 갈렙 한나 효도 관광이 있습니다. 네, 오전 8시 40분까지 시간을 잘 기억하시고 꼭 교회로 도착하여 주시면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월 22일 토요일 국내 선교지 탐방이 있습니다. 아직 남은 자리가 있으니 참석을 원하신 분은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